오늘은 여호수아 1장 죽어도 좋다는 마음으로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계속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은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는 것입니다. 모세에게는 구체적으로 십계명도 주시고 성막을 만드는 방법도 자세히 알려주시고 어디로 가라 누구와 싸우라를 자세히 알려주셨지만 여호수아에게는 계속 반복적으로 강하고 담대하라 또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는 말만 반복 또 반복하십니다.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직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여호수아의 완전한 순종입니다. 아마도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이 자신을 정말 모세처럼 따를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만 계속하셨고 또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고도 하셨습니다. 분명 여호수아는 두렵고 놀라운 상황을 여러 번 겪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 분명 여호수아를 모세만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서 감히 명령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는 말을 듣고 또 들은 다음 여호수아는 담대하게 진중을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기 시작합니다. 5절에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너를 어떻게 이기게 하겠다는 말도 아니고 오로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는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볼 때 우리는 두렵고 놀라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고 오직 내 힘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우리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놀람뿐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만이 두려움에서 벗어나 그 영혼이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영혼의 상태에서만 우리는 우리의 최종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달려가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한 경주는, 늘 두려움 속에 혼자 뛰어온 경주는 결국 안식 없는 광야로 우리를 데려다 줄 것입니다. 그저 담대한 마음으로 내 생각, 내 계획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이란 인생 광야의 가이드 옆에 바짝 붙어갈 때 우리는 푸른 초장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요단 동쪽의 땅을 미리 차지한 르우벤, 갓 지파들이 바라는 것도 오직 여호수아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계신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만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호수아가 명하는 대로 무엇이든 다 하고 보내는 곳에 어디든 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명령이라면 목숨도 바치겠다는 것입니다. 2025년 새해를 맞이하며 걱정거리도 많고 두려운 일도 많지만 강하고 담대해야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겠습니다. 내 생각, 내 계획, 내 감정 내려놓고 무조건 하나님과 함께 가야겠습니다. 두려움, 염려는 내 안에 하나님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면 설사 세상적으로 원하는 것을 성취한다 해도 내 마음속은 항상 두렵고 두렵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종들의 삶입니다. 오늘 내 마음 점검해보고 두려움의 사슬이 있다면 그 원인이 뭔가를 깊이 묵상하고 죽어도 좋다는 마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야겠습니다.